팀워크 좋아요.
사실은 저희들 매출을 4배로 올려준 집이 장본인입니다.
팀워크 좋아요.
드디어 공개되는 딱 하나!
어? 어이?
하지만 눈으로 봐도 알 수 없는 딱 하나의 정체, 이게
어이?
이게
뭔가요?
마조 화조라는 것인데 중국에서 이렇게 매운맛을 낼 때 쓰는 향신료입니다.
마조, 화조?
매콤한 중국 요리에 쓰이는 향신료 중에 하나인 화조와 마조. 식용유에 파, 마늘, 생강, 베트남 고추, 그리고 화조와 마조까지 넣어 펄펄 끓인 이 고추기름이 바로 감칠맛은 물론 은은하게 매운맛을 내는 딱 하나 바꾼 비법입니다.
뭐야? 나 고추기름 맞힌 거 아니야?
거의 비슷하네요.
제가 해물 소갈비찜을 연구하면서 많은 향신료를 갖다가 시험을 해봤어요.
남보다 좀 더 맛있는 양념을 만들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았던 사장님.
마조와 화조 처음 들어봐요.
수많은 도전과 실패 끝에 많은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비법 양념장을 만들 수 있었다는데요.
이렇게 아까 그 양념장에 섞어버리시는구나.
이 상태에서 일주일간 저온 숙성을 시킵니다.
양념에 기름의 향과 맛이 잘 배어들기 위해선 일주일간 저온 숙성을 거쳐야 하는데요. 화조와 마조로 맛을 더한 양념장은 매콤하고 칼칼하면서도 자극적이지 않아 질리지 않고 끝없이 먹을 수 있답니다.
떡도 들어가.
게다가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해물과 소갈비를 하나로 어우러지게 만들어주는 오작교 역할까지.
음.
맛이 있겠죠?
매콤한 양념으로 입맛 살리고 소갈비와 전복, 낙지까지 푸짐하게 올리니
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
이거 잠깐만.
이것이야말로 보약 부럽지 않은 여름 보양식 해물 소갈비찜입니다.
회사 근처 같던데? 허허.
어,
맛이면 맛, 영양이면 영양. 어느 하나 놓치지 않으려는 사장님의 정성과 노력으로 탄생한 대박 메뉴.
밥 두 공기 먹겠어요.
아, 좋아요.
어, 부럽다.
이거 나중에 양념장을 활용해도 좋겠다, 남은 거. 밥 볶고.
파는 해산물에 갈비도 되게 맛있는데 이 집은 양념이 되게 맵고 달콤하고 약간 깊고 감칠맛이 나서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